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금주 아, 외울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오늘은 여러분과 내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사람은 고난에 처해 있을 때 누구에게 호소하느냐를 살펴보면 어, 현재 그 사람이 누구를 믿고 의지하고 있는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알 수 있죠. 내가 지금 현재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는가. 우리는 고난에 처해 있으면 어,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본 시편 백십 편, 백십육 편에서의 시인은 어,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했던 사람인가? 바로 시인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했던, 의지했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만을 믿고 의지하는 그 시인에게 인생의 크고 작은 위기로부터 건져주시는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은 현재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믿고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보게 될 시편 백십육 편은 한마디로 찬양의 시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에서 시인은 과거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생의 큰 위기로부터 건져주신 것을 기억하며 이렇게 찬양하고 있죠. 자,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시인 자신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하나둘씩 떠올리며 지난날 고통을 회상하는 한 장면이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은 시인이 지난날 경험한 과거의 아픔과 슬픔 그리고 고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아픔과 슬픔, 그 고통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기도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시인은 이처럼 인생의 수많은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끝까지 이겨낼 수 있었던 그 이유를 바로 기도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날 여러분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어떠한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까? 아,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되돌아봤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사람의 손을 내밀고 또 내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들, 연약한 모습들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도 제 자신을 정, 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인, 시인과 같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로서 도움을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도우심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며 끝까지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새벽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백십육 편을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오늘은 많은 구절을 다루지 않고 일 절과 이 절을 중심으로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편 백십육 편 일 절과 이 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도 시인과 같이 평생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듯이 시편은 어, 시인은 시편 백십육 편 전체를 아우르는 결론과 같은 내용으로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노래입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자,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아멘. 자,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습니까? 어머니가 어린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모든 일을 제쳐두고 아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과 같죠. 자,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기도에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으시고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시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자, 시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음성과 나의 간구를 친히 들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울음을 어, 닦아주셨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어, 아무리 그들에게 얘기해도 친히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하죠. 나는 앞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할 것이다. 나는 앞으로 평생 기도만 할 것이다. 하나님께 간구할 것이다. 나의 힘과 나의 노래가 되시는 그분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기며 그분만을 의지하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복음성가 중에 어, 이런 어, 찬양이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이 났는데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자, 가사를 보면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찬송가에 실을 정도로 주옥 같은 가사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사 절의 어, 찬양의 가사를 보면요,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영원하리라. 후렴의 가사를 보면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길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자, 사 절의 고백을 보면서 아마도 이 오늘 집을 나서기 전을 작사한 이 작사가는 오늘 시편 백십육 편의 이런 시인의 고백을 통하여 어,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사 절의 가사를 보면 이런 고백을 하죠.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영원하리라. 그래서 기도는 어떤 것이냐? 우리의 안식이 되고 우리를 빛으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캄캄할 때마다 우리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께로 인도한다는 이런 고백을 담고 있는 이런 찬양의 가사를 볼 때 우리 역시도 오늘도 그냥 왔다 돌아가는 발걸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은 기도는 우리의 안식이요 빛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기에 우리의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마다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도 시인과 같이 이러한 확신과 이러한 믿음 속에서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모두가 시인과 같이 우리 하나님은 나의 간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나 역시 시인과 같이 평생 기도의 끈을 놓지 아니라 놓지 아니하리라, 평생 기도하리라, 평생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리라, 이런 고백으로 말미암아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의 축복의 주인공으로 우리 모두가 끝까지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어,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고 우리 통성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